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십니까? 오늘 간니닌니가 모처럼 인라인과 자전거를 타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물론 아직 폼은 영 엉성합니다만 그래도 저 정도가 어딥니까? 장족의 발전입니다. 그나저나 어이 간니! 아, 지나가던 친구들이 웃잖여! 사실 간니가 아직도 두발 자전거를 못합니다. 자전거 좀 타보라고 무려 1년 반 전에, 1년 반! 저희 유튜브 채널 시작하기도 전에 보시는 이 주황색 예쁜 자전거를 사줬는데 말이죠. 한 번 타서 넘어지고는 바로 자물쇠에 묶여서 현관문 앞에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드디어 묵은 때를 벗기고 바람 빠진 바퀴에 바람도 탱탱하게 넣어서 오늘만큼은 어떻게든 이 두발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맹훈련에 돌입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 아, 그런데 정말 불안불안합니다. 아니 말이죠. 그 쉬운 페달에 팔 하나를 못 올려놔요. 아이고 답답하다 답답해. 한 발로 쭉 밀어서 다른 발 올려서 쭉 나가면 되는데 아이고 답답해. 벌써 1시간째 저러고 있으니 말 다 했습니다. 아휴, 사실 뭐 저도 말은 이렇게 합니다만 솔직히 우리끼리 하는 얘기로다가 저도 자전거를 잘 못합니다. 쿨러, 그것은 비밀. 아마도 자전거 못타는 건 이 엄마를 닮은 듯합니다. 응응. 여러분, 저걸 어째요 어째요. 간니 옆으로 가서 막 가르쳐주고 싶죠? 그렇죠? 아, 그게 그렇게 된다니까요. 답답해서 원. 아니 왜 말을 못해가 아니라 왜 발을 못 올려놔? 아이고 넘어질 때 조심조심! 넘어지는 것도 무서워서인지 막 타지도 못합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페달에 쓸려서 종아리 양쪽이 다 상처 투성이에요. 멍도 엄청 들었습니다. 무척 아플 텐데도 끈기를 갖고 계속 타보려고 시도하고 있는 간니. 아자아자 파이팅! 그런데 말입니다. 주변을 보면 말이죠. 이 두발 자전거요. 빠르면 7살 때부터 타지 않나요? 아휴, 우리 간니 지금 11살, 만 10살인데 왜 아직도 이러고 있는 건지. 아휴, 말해 무엇해요. 오, 어머, 조금씩 타는 것 같죠? 양쪽 페달에 얼추 다리를 올려놓긴 합니다. 지금 2시간째인데요. 말도 없이 묵묵하게 다리에 상처가 많이 나고도 어떻게든 타보려고 하는 간니. 조금씩, 아주 조금씩 실력이 늘고 있습니다. 는다고 믿어야죠 뭐. 어쩌겠어요. 오, 조금만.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바로 그거야, 간니. 그렇죠. 여러분, 눈물 나려고 해요. 웬열, 웬열. 오, 말씀드리는 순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0.1초에서 지금 한 2초 정도 좀 늘어나지 않았나요? 아, 눈으로도 보이죠? 자꾸 무게중심이 쏠려서 방향이 좀 안 잡히긴 하는데요. 그렇지! 오, 그렇게 한번 해봐! 이제 어느 정도 감은 잡은 것 같고요. 중심만 잘 잡고 버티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뒤태만 봐도 짠합니다. 아유, 눈물 나. 자자자, 좋아요, 좋아. 그래, 페달에 발 올라간 시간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긁힌 거. 거의 끝나갈 땐 피가 맺힐 정도였습니다. 아휴, 넘어지면서 많이 긁혔어요. 간니, 조심해요. 정말 맹연습입니다. 눈물 없이 볼 수 없어요. 거의 국가대표 선수들이 올림픽 나가려고 훈련하는 <laughs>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집 앞이 무슨 선수촌 같아요. 태릉 선수촌! 간니 그러다가 국가대표 되겠어요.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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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니 간니 이 세상 끝까지 까지 달려라 간니. 나이리 이 나쁜 기집애. <laughs> 죄송합니다. 언제적 개그를. 간니가 오기가 점점 더 생기는지 이를 악물고 타고 있습니다. 아, 또 실패. 어머나, 여러분, 페달 밟았어요. 웬열? 아, 그런데 오래가지 못하고 넘어지고 맙니다. 이번엔 저랑도 같이 해보는데요. 아, 오래가지 못해요. 안타깝습니다. 보는 제가 더 안쓰러워요. 방향을 잘못 잡고 있습니다. 아, 타다 보면 분명 쉬울 텐데 말이죠. 처음만 어렵지, 아, 조금만 하면 탈 것 같은데 말입니다. 아, 실패. 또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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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 실패. 아, 속상합니다. 계속 실패 연속. 간니야, 이제 그만하자. 안 될 것 같아. 그만하자. 그러다 병나요, 병나. 그만해, 그만. 간니가 가쁜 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도 절대 포기 안 하는 간니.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눈으로 봐도 믿기지가 않아요. 성공! 성공! 간니가 자전거를 드디어 드디어 탑니다. 거의 3시간 동안 정말 쉬지도 않고 탔습니다. 인간 승리예요. 살짝 불안하긴 한데 잘 타고 있습니다. 대박! 간니야, 너무 기쁘다. 정말 너무 뿌듯합니다. 이젠 제법 안정감 있게 잘 타죠?
아, 웬일입니까? 인간 승리!
대박 사건. 언니가 엄청 잘 가는 사건.
닌니야, 언니 정말 잘 타지? 닌니도 곧 연습하자. 간니가 물집 잡힌 손가락을 닌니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훈장이에요, 훈장. 너무 대견한 간니, 고생했어요. 앞으로 자전거 자주 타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